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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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BMW의 X3가 되겠는데요. 먼저 차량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모델 같은 경우에는 BMW의 X3 20i의 M 스포츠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새롭게 신형으로 바뀌게 되면서 X3뿐만 아니라 X4가 함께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라는 등급을 추가가 되었는데, 리뷰를 하면서 M 스포츠와 M 스포츠 프로의 차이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전면부를 먼저 보시게 되면은 그릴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바로 이 라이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adaptive LED는 들어갔지만 M 스포츠 프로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굉장히 고가의 옵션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파란색 줄이 한 줄로 그어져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지만, 아쉽게도 이 차량은 M팩이기 때문에 레이저 라이트가 없다는 것 한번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X라인 같은 경우에는 크롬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가는 반면에 M팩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블랙 high glossy로 마감 처리를 했었기 때문에 훨씬 더 다이나믹한 인상을 줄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측면은 어떻게 생겼고 M팩 프로와 차이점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휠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laughs> 아씨. 자, 일단은 휠 같은 경우에는 19인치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디자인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M팩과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캘리퍼 색깔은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M 스포츠 프로로 넘어가게 되면은 디자인도 당연히 바뀌지만 휠 사이즈가 20인치로 한 치수 더 크게 올라간다는 점도 있고요. 캘리퍼 색상이 빨간색으로 바뀐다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빨간색이 좋으신 분들은 요거는 그냥 도색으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휀다 쪽에 자그마하게 M이라는 레터링 있다는 것도 보실 수가 있는데, 에어덕트가 있기는 하지만 따로 뚫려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이뻐 보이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요즘에 BMW surround view가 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미러 아래쪽에 렌즈가 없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마감 처리는 블랙 high glossy를 곳곳에 썼다는 것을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X4, X3 사실상 뼈대는 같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비슷하지만 실질적으로 X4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트렁크 lid 부분이 조금 더 유선 형태로 떨어지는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빠르게 한번 후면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제 이렇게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측면에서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얘는 쿠페형이 아니라 왜건 형태이기 때문에 공기 역학적으로 봤을 때 바람이 뭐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에 먼지가 많이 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와이퍼가 있는 반면에 세단이나 쿠페형은 와이퍼가 없다는 것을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X3 레터링 당연히 있고요. 우측에는 20i가 있는데 당연히 SUV라는 라인업이기 때문에 4륜 구동인 xDrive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BM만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벤츠도 그렇고 아우디도 그렇고 4MATIC이라든지 꽈트로를 기본적으로 SUV에는 다 넣어준다는 것 한번 참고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건 형태이기 때문에 디자인은 다소 떨어질 수 있을지 몰라도 트렁크 공간에 대해서만큼은 훨씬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단과는 다르게 SUV는 트렁크 공간이 2열과 같이 함께 있기 때문에 짐이 2열로 튀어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luggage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달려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간혹 가다가 많은 짐을 실어야 된다라고 하실 때에는 폴딩을 시켜주시면 되시는데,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폴딩 버튼이 여기 시트 위쪽에 있기 때문에 폴딩이 트렁크에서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조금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그물망 같네요. 그러니까 이제 짐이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트럭에서 보시는 것처럼 짐을 위에다 덮는 그런 그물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히든 스페이스는 굉장히 넓습니다. 이 정도면은 작은 짐들이나 별로 안 쓰는 짐들을 수납하기에는 공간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안전고리와 드라이버 이 패키지로 이런 식으로 파우치 안에 있다는 것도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에 X3가 신형이 됐고 재고가 많이 없어서 할인이 별로 들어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많은 매니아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판매가 된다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실내는 어떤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지 빠르게 한번 보실게요. 자, 이제 이렇게 실내를 한번 타보게 되었는데 지금 사실 작업을 하다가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보겠다 해가지고 좀 있어야 될 게 없으니까 조금 민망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내부에 대한 리뷰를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제가 외부에서 설명을 빠뜨린 게 있는데, 측면 부분에서 서스펜션도 M팩 같은 경우에는 M서스가 들어가는 반면에 M팩 프로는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에 맞게끔 서스펜션이 조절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딱 그냥 보셔도 BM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M 패키지이기 때문에 T자 형태의 스티어링 휠 있다는 것도 함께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laughs> surround view가 빠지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전후방에 대한 주차 센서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 차는 터치가 된다는 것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두 가지가 더 빠진다고 할 수 있는데, 하나는 일단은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 사실 무선 충전 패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잘 안 써서 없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또 하나의 문제는 운전좌석에만 원래는 보여야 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현재 없습니다.
요거는 좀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M팩 프로랑 다른 점이 있다면은 요 대시보드 부분에 있어서 이제 마감 처리가 M팩 프로 같은 경우에는 센사텍의 재질이 들어가고, 또 하나의 차이점이 있다면은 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벨트가 M팩에는 들어가는 반면에 M팩 프로에는 M벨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멋있는 디자인의 벨트를 있다는 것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외쪽으로는 뭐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뭐 알루미늄 lambicre trim 같은 경우에도 그대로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하단부에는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했다는 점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뭐 가격 차이가 약 700만원 정도 차익이 나기 때문에 내가 700만원을 주고 이게 더 맞나 라고 고민을 조금 하신 다음에 결정을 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 구입이 되실 것 같은데, 운전좌석 1열은 그냥 뭐 거기서 거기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2열은 어떤지 지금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2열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사실 legroom은 부족하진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헤드룸은 사실 X4에 비한다면은 굉장히 넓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쿠페형이기 때문에 헤드룸이 줄어들 수밖에 없지만 X3는 그런 부분 걱정 없이 공간에 대한 여유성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이 타셔도 불편함은 호소하지 않을 것 같고요. 중형급 SUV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다는 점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은 개방감이 굉장히 넓어진다 라고 언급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블라인드 당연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있고요. 에어컨 공조기 역시 3존에 에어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온도 조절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도 함께 깔려 있어서 추운 겨울철 엉덩이 시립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적으로는 중형급 SUV와는 뭐 크게 다를 것이 없기 때문에 오늘 리뷰 최종적으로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자, 지금까지 BMW x3 20i M 스포츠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즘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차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옛날에 BMW의 그 공격적인 프로모션은 보여주고 있지 않다는 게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많은 고객님들께서 요 차만 빨리 나는 받길 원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 장재현 팀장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저는 리스와 장기 렌트만 다루고 있고요. 리스와 장기 렌트에 대해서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조건과 더불어 빠른 납기까지 함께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의처는 여러분들 화면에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 혹은 카톡 아이디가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오늘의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